어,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제 경기 <clears throat> 또 주말 경기들 많거든요. 음, 많아요. 그리고 중요한 날이죠. 중요한 날. 아, <clears throat> 내일 이제 여러분 이제 출근하셔야 되잖아요. 근데 적중이 되냐 안 되냐, 어, 그 기분 차이, 온도 차이가 상당히 심하거든요. 그래서 어, 잘 음, 맞고 내일 이제 출근했으면은 좋겠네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어제 뭐 축구 같은 경우에는 아, 릴이 질 줄은 상상도 좀 못했어요, 솔직히. 어, <laughs> 릴은 그냥 이기진 않을까 했는데 에, 나머지가 걱정이 아니라 릴을 걱정했어야 되네. 릴이 질 줄은 상상을 좀 못했네요. 음, 좀 아쉬운 부분. 오히려 이제 <clears throat> 세리 친구들이 무난하게 다 잘 들어왔네요. 어, 좀 아쉬운 부분. 그리고 노리치 극장으로 처먹히고 지고 난리 브루스. 어, <clears throat> 뭐 저거는 뭐 어떻게 반대로 분석을 할 수가 없었다. <laughs> 할 수가 없었다. 아무튼 어, 좀 아쉬운 부분이고, 그리고 <clears throat> 오늘 이제 오후 경기 뭐 끝났잖아요. 음, 오후 경기들이 이제 끝났는데 일단은 뭐 오늘의 전략은 축을 잡고 가는 경기다. 어, 오늘 뭐 남배 솔직히 손보가 <clears throat> 의심적인 부분은 이 정도의 배당을 줄만하나 지금 너무 잘하는데. 음. 그래가지고 그게 좀 <clears throat> 배당을 너무 후하게 주지 않았나. 물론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이죠. 어, 근데 뭐 무난하게 셧아웃 하면서 이겼죠. 처음에 이제 야쿱 선발 안 쓰고 황경민 체제로 간다 해서 이것도 쇼 하나 저번처럼 했는데 뭐 잘 잡아줬네요. 그리고 <clears throat> 흥국도 뭐 무난하게 마인했죠. 삼 세트 때 이제 역전 당했는데 그래도 페퍼가 페퍼하면서 졌고, 우리은행도 막판까지 좀 쫄깃쫄깃했으나 역시 담비가, 아, 그리고 적재적소에 뭐 석, 석점 쇼들이 그래도 나와주면서 솔직히 하루 쉬고 연홍식 백투백에다가 어, 키아나도 없고 연장까지 간 삼성은 잡아야 되지 않나. 아무튼 그렇고, 나머지 뭐 별 한 개짜리는 뭐 다 나가리 된데 그래도 이 메인, 메인 두 개로 갔던 게 더 잘 들어서 다행이고, 그 다음에 오후 축구는 뭐 호주 축구 하나 있죠. 그거 웨스유나 프레, 무예, 오버 정확하게 어, 찍어드렸잖아요. 어, 그래서 뭐 나머지 경기들도 화이팅하고, 요런 이제 별점표가 보고 싶다 하시면은 유튜브, 어, 멤버십 십팔만 원짜리 가입하시면 볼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경기들 스피드하게 가보도록 합시다. 아. <coughs> 투투쿠요. 그래도 그 마테이코보다는 확실히 투투쿠가 낫죠. 그래도 마테이코는 뭐 뛰질 않은데 거의 뭐 키, 키로만 승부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블락을 잘하냐 그것도 아니고. 어, 그래도 아까도 설명했지만은 어, 투투가 낫죠. 어. <clears throat> 자, 요 경기, 음, 자, 가도록 할게요. 어, 첫 번째 플리머스 대 리버풀. 이 경기 컵 경기입니다. 컵 경기. 근데 이제 뭐 플리머스 같은 경우는 저 챔피언십 내에서도 밑바닥 길고 있고 <clears throat> 뭐 오늘 결장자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뭐 리버풀도 기존에 뭐 아놀드 뭐 이런 애들 뭐 미정, 아, 아놀드는 이제 뭐 추가적으로 이제 못 나올 수 있고. 근데 어차피 슬롯 감독이 지금 말을 했죠. 뭐 주전으로 안 썼던 애들을 반드시 쓸 거라고. 뭐 지난 경기 교체에 있었던 <clears throat> 뭐 맥알리스터, 그다음에 조타, 하비 엘리엇, 디아스, 콴사, 뭐 치미카스, 엔도, 뭐 키에사에다가 뭐 젊은 애들 있잖아요. 유스 애들, 뭐 맥코넬, 그다음에 요니, 그리고 네 글자, 걔 이름 생각이 안 나노. <laughs> 아무튼 네 글자. <clears throat> 아무튼 요런 친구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죠. 뭐 얘네들은 좀 쉬, <coughs> 쉬게 해줄 수 있겠죠. 근데 조타 최근에 복귀했고, 키에사 거의 뭐 안 나왔고, 엔도 뭐 이런 애들 나오겠죠. 디아스는 뭐 안 나온다고 해도. 근데 그런 전력들이 이제 플리머스를 잡을 수 있을 것이냐. 플리머스도 갈 길이 바쁜 입장에서 이 경기 뭐 굳이 쓰겠어요. 그냥 일정적으로 봐도 다음 주중에 이제 뭐 챔스 유로파 구간에 얘네들은 리그 경기 하거든요. 리그 경기. 근데 뭐 이 경기 신경 쓰겠어요. 뭐 기적을 바라면서 와 리버풀 한번 잡았다 봤제 이러면서 자랑하겠습니까? 지금 챔피언십은 굉장히 지금 빡빡하죠. 이십이, 뭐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뭐 봐도 승점이 오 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난다는 거. 이 경기는 리버풀이 당연히 뭐 로테 돌릴 거라 생각하는데, 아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말하자면은 뭐, 뭐 주중에 얘네도 이제 그때 눈 와서 연기됐었나? 아마 홍수 나서 연기됐었나? 아무튼 머지사이드 더비가 주중에 잡혀 있거든요. 아, 그래서 어차피 로테 돌리고, 오늘 로테 싸움에서 결국 리버풀이 그래도 더 낫겠죠. 아, 완전히 뭐 백 퍼센트 유스를 쓴 것도 아니고 어느 정도 한 가닥을 하는 인간들이 쓰기 때문에 그래도 뭐 리버풀 마인 봐야죠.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오버 보고, <clears throat> 저동 <coughs> 저 사람들이 다 나온다는 건 아니고, 그래도 어, 지난 경기 교체로 나온 친구나 아니면 벤치만 달궜던 애들 뭐 저 중에 나오겠죠. 근데 뭐 굳이 따지자면 메갈리스타랑 뭐 디아스 이런 애들 안 나오겠죠. 뭐 방금 말했듯이 뭐 아까 말했으니까 뭐 두 번 세 번 말 안 할게요. 에스턴 대 토트넘. 음. 자, 요 경기 어, 일단은 결장자부터 체크를 하면은 <clears throat> 에스턴은 뭐 파우 토레스, 캐시, 밍스, 좀 수비 쪽에 계속적으로 부상자가 있죠. 와킨슨도 오늘 이제 못 나오고, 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토트넘은 워낙 많죠. 뭐 비카리오, 우도기, 드라구신, 로메로, 메디슨, 존슨, 솔랑케, 베르너, 오더보트 얘네는 결장이고, 그 다음에 히샬리송, 판더벤은 뭐 미정이고.
너무 많아요. 어, 근데 에스턴도 지금 봤을 때는 뭐 수비 라인이 끼케 뭐 디, 디뉴에다가 콘사에다가 뭐 메센, 뭐 벤치에 뭐 벌레들 이런 애들 있기 때문에 수비가 좀 불안한 감이 있긴 해요. 그리고 와킨슨 이미 뭐 존 두란이가 알나스르로 이적하면서 스트라이커의 포지션이 좀 미비하죠. 근데 대신에 이제 긴급 수혈하긴 했죠. 뭐 급식포드 <laughs> 맨유에서 데리고 오고, 안토니도 어, 네, 타, 탈맹하니까 베티스에서 잘하더라. 아, 급식포드, 아센시오 언제적 아센시오고 주워왔고, 그다음에 이제 저번에 데리고 왔던 이제 말런 돌문에서 데리고 왔고, 뭐 베일리에다가 이제 로저스. 근데 아마 오늘은 컵 경기기도 하고 <clears throat> 이 데리고 온 친구들을 좀 쓰겠죠. 어, 그런 거 생각하면은 뭐 나쁘진 않아 보이긴 하네요. 근데 이제 한물 살짝 갈랑말랑한 인간들. 근데 얘는 나이가 아직 좀 뭐 젊어가지고 포텐 터질 수 있긴 하지. 반대로 토트넘은 <clears throat> 지금 쓸 자원이 없기 때문에 뭐 로테를 돌린다고 해도 뭐 기존에 나올 수 있는 선수들 나와야죠. 뭐, 뭐 비수마라든지 우리 손흥민이라든지 또 누구 있노? 그리고 텔 데리고 왔죠. 텔이랑 뭐 클루셉스키랑 뭐 이런 애들 뛰쳐나오겠죠. 대신에 저번에 이제 유로파의 기적, 어? 유로파의 기적에서 토트넘의 이제 유스 삼 인방인가? 걔네들이 나와가지고 뭔가를 보여주긴 했는데, 그래도 그때 상대가 엘프스볼이었나? 걔네니까 그렇지 에스턴 상대로는 유스 삼 인방 꺼내서는 안 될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뭐, 뭐 어떻게 쓸지는 모르겠는데 쓸 수 있는 자원도 한정적이고 좀 버거울 거예요. 어, 뭐 유스를 그냥 다 갈아서 쓰면은 뭐 경기 살, 사실상 던지는 거고 어느 정도는 쓰고, 그리고 또 지금 어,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뭐 포스테코글루 감독 뭐 에스턴전 지면은 나가리다. 근데 이거는 별로 신뢰를 좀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옛날부터 그랬거든요. 어, 근데 계속 살아있어요, 기생충처럼. 음, 그런 거 보면은 뭐 근데 자기도 좀 그렇긴 하겠죠. 그래도 뭔가 성과를 보여줘야 되는데 토트넘 리그는 이제 나락갔지, 유로파 살아있지, 에프에이컵이라도 우승한다. 그럼 또 달라질 수 있죠. 우승컵 들 수 있게 뭔가를 보여줘. 아무튼 뭐 최선을 다할 거라 보긴 해요. 근데 그래도 하, 부상자가 이렇게 많고 계속 썼던 친구들 계속 쓰고 혹시나 만약 유스를 투입한다 하면은 더 뭐 토트넘이 예, 더 불리하지 않나. 그래도 에스턴은 이적생들이 있으니까 손발이 좀 안 맞아도 개인 기량으로도 뭐 그래도 홈이기도 하고 이겨 볼만하지 않나. 에스턴 승 볼게요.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그래도 오버 보고. 음. <coughs> 음. 그냥 탈맹하면은 잘하는 것 같아요. 탈맹. 탈토트넘, 어? 탈토트넘 하자마자 뭐 우승도 하고 일 위도 하고 케인도 이제 어 이제 들 때가 됐다. 이제 레버쿠젠 어제 똥 싸, 똥 싸가지고 사실상 이제 뮌헨이 우승이죠. 어. 흥민이도 빨리 좀 이제 탈트넘 했어야 되는데, 아, 그렇네요 좀.
<coughs> 에프에이컵 이런 거 우승하면 의미 있냐고요. 유로챔스도 아니고. 그래도 컵 경기 우승했다. 의미가 있죠, 당연히. 지금 어 토트넘은 컵이 없어가지고 우승을 못해가지고 지금 어 난리 부르스인데 얼마 만에 우승이고 그런 것도 어 걔네들한테는 진짜 소중한 겁니다. 우리가 물론 저 위 꼭대기 있는 팀들은 크게 잘 신경 안 쓰죠. 그냥 뭐 한 팔 강 정도 올라왔다. 아, 그럼 이제 좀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느낌이지. 근데 없는 애들은 에프에이컵 우승한다. 뭐 개쩔죠. 뭐, 뭐 이 부 애들, 삼 부 애들 에프에이컵 우승한다. 근데 에프에이컵 자체들이 일 부랑 이 부랑 삼 부랑 뭐 사 부랑 뭐 오 부, 육 부 뭐 다 붙은데 진짜 뭐 명예죠, 명예. 예, 근데 일 부 상위권 팀들은 별로 신경 크게 쓰-, 잘 쓰진 않죠. 근데 에프에이컵도 우승하고 리그도 우승하고 챔스도 우승하고 어, 트래블 아닙니까? 트래블. 트래블을 달성하기 위한 조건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그만큼 트래블이 힘든 거예요. 어. 의미는 있죠, 당연히 의미는. 근데 지금은 삼십이 강이기 때문에 예, 그냥 뭐 로테 돌리겠죠. 어. 아, 그 다음에 이제 다음 경기 <clears throat> 라이프치히 대 장크트파. 라이프 뭐 헨리치, 그다음 슐라거 결장 중이고 폴센 뭐 늙은 뭐 버리고 뭐 공백 뭐 수비 미드 쪽에 한 명 있고, 장크트 같은 경우도 주전 수비수 하나 빠지고, 그다음 팀 내 득점 일 위 길라보기가 지난 경기에 부상당해가지고 오늘 빠진다. 안 그래도 장크트파라는 팀 자체가 뭐 득점력에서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않는 팀, 그나마 뭐 수비적으로 먹는 팀인데 기대치가 좀 떨어지죠. 근데 물론 이제 라이프치히도 수비 안정감이 그렇게 좋은 팀은 지금 아니란 부분. 라이프치히 입장에서 지금 챔스도 탈락하고 이제는 리그 집중해야 되죠. 뭐 초반이야 라이프치히가 항상 뭐 챔스 가면 광탈하고 리그 집중하고 맨, 매년 같은 패턴 아닙니까? 매년 같은 패턴. 그러다가 또 리그 좀 올라가고 또 챔스 나가고 또 광탈하고 또 다시 리그 집중해서 또 챔스권 들어가고 또 챔스 가고 탈락하고 무한 반복, 무한 반복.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집중해야 되고, 그래서 초반에는 이제 부상자들이 좀 있었죠, 앞선에. 그리고 특히나 라이프치히에 지금 뭐 생명을 불어넣을 수 있을 만한 시몬스가 좀 부상으로 많이 빠져 있었는데 이제는 복귀했고, 뭐 오펜다에다 세스코에다가 옛날보단 그래도 화려한 이 공격 라인이 아니긴 하나 그래도 장크트파 정도는 뭐 올 시즌 뭐 컵 경기에서 한번 붙었지 리그에서는 이제 비기긴 했으나 그래도 잡았던 기억도 있고, 물론 장크트파가 요새 좀 다시 예, 좀 치긴 하네요. 아, 근데 다 뭐 벌레들이랑 붙기도 했고, 그리고 올 시즌 뭐 장크트파가 원정에서 무승부가 딱히 없죠. 없는 팀이기도 하고, 그런 거 생각하면은 뭐 라이프치히 승 볼게요. 이제는 좀 올라갈 때가 됐다고 봐요. 그리고 기준점 대비해서는 오버. 그리고 또 홈에서 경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에, 라치오 대 이제 몬차.
라치오는 뭐 펠레그리니 아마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수비 라인에 뭐 패트릭이라든지 히사이라든지 뭐 원래 빠지고 있던 베시노 빠지고, 몬차는 뭐 기존에 미드 페시나 빠지고, 공격수의 카프리니가 뭐 빠진 것 같긴 한데, 뭐 추가적으로 뭐 기존에 이제 뭐 갈리아르디니 뭐 주전 키퍼 뭐 수비 쪽에 암브리시오 뭐 비린델리 뭐 이런 데 빠지긴 한데 딱 필요 없고, 그래서 뭐 라치오가 뭐 측면 쪽에 좀 빠지긴 하나 대신에 뭐 좋은 점은 더 좋죠. 누노 타바레스가 복귀를 하기 때문에 뭐 측면에서 이제 어시왕 아닙니까? 크로스도 잘 올려주고 오히려 득, 몬차는 오히려 마이너스. 뭐 일 차전 자체도 라치오가 일 대 영으로 원정에서 이겨줬고, 현재 이제 몬차 노답이죠. 골이라도 그래도 꾸역꾸역 한 골씩 받고 맨날 햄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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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던 이 몬차. 근데 최근에는 뭐 골이 없죠. 어, 올 시즌 뭐 굳이 또 따지자면은 이 흐름이 안 좋았을 때 연속 세 경기 동안 무득점한 그런 부분도 있기도 하고, 그리고 뭐 올 시즌 뭐 원정 일 승 팀을 어떻게 가, 갈 수가 없지. 그 라치오가 오늘 이면 이제 유벤 제끼고 사 위권에 이제 안착하면서 다시 이제 챔스권에 에, 착지를 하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뭐 라치오를 봐야 되죠. 어, 유로파 일정도 없고. 어, 근데 요 경기가 약간 그런 좀 느낌이 어, 들더라고. <laughs> 뭔 느낌이냐면은 어, 어제 하, 릴 경기 느낌이 살짝 들긴 해. 뭔가 비슷해. <laughs> 맞잖아. 어, 르아브르 어떻게 애가 못 간다 애가. 몬차 어? 원정 일 승팀 어떻게 가노. 어, 그리고 뒤에 챔스 일정도 없었지 릴. 그 다음에 뭐 얘네도 유로파 일정도 없지. 예, 이기면은 챔스권 안착인데 얘네도 이기면 챔스권 안착인데 뭔가 여러모로 비슷하긴 하거든요. 근데 볼 수 있는 구조가 없잖아. 뭐가 있어야 뭐 보지. 응? 라치오 승 볼게요. 그래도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 오버 보고. 어. <coughs> 색깔 별, 색깔 없는 별, 색깔 없는 별이다. 그러니까 <laughs> 색깔 있는 별이 더 좋다고. 밑에 부등호 표시 몰라요 여러분? 부등호 표시 돼 있잖아. 이렇게 표에 보면은 부등호, 그럼 뭐가 더 커, 큰, 크다는 거예요. 얘가 더 크다는 거지. 예, 화살표가 아니라 이게 더 크다. 부등호 표시 몰라요? 여기가 더 크다. 까만 별이 더 좋다. 어, 뭔 말인지 아시겠죠? 아, 그래 릴하고는 뭐 라치오가 근본이 좀 다르긴 하죠. <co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경기. 음. 그런데 저거 옆에 배당 보이면 제재받는다는 소문이 있던데요. 무슨 제재요? 누가 제재하는데요? 누가 제재를 한대요? 숲에서요? 그런, 그런 거 받아본 적 없는데 한 번도. 유튜브요. 유튜브에서 벌써 받았으면은 뭐 진작 받았겠죠. 저는 뭐 몇 년째 하고 있노? 몇 년째 하고 있는데 아무 이상 없는데요. 자, 그리고 이제 나폴리 대 우디인데, 예. 아이디 삭제당했다고요? 그거 뭐 다른 이유가 있겠죠. 저는 뭐 그런 게 없는데요. 뭐 경, 경고 이런 것도 없고.
뭐 다른 걸 했겠죠. 저는 뭐 계속했는데 뭐 그런 말이 없는데. 아무튼 어, 나폴리 대 우디인데 에, 일단 올리베이라 뭐 빠지고 주전키퍼 여기는 빠지네요. 딱히 뭐, 뭐 굳이 따지자면 그냥 뭐 전력 누수 있다. 아, 맞대결에서도 나폴리가 삼 대로 이겨줬고, 뭐 경기력적인 부분도 원정임에도 좀 압도적인 경기를 보여줬고, 나폴리와 계속적인 그런 뭐 클럽 대항전 안 하고 있고, 뭐 리그에 빡 집중해야 되기도 하고. 근데 이 인간들도 참 변태긴 해요. 리그만 하고 있는데 이 콘테 감독 어? <laughs> 압도적인 일 위가 아니다, 어영부영하고 있다. 근데 확실히 뭐 예전부터 말했지만은 콘테는 이 컵이랑은 관, 컵이랑은 이제 인연이 좀 없어요. 그냥 리그용이에요. 리그용. 리그에는 계속적으로 준수하게 잘해주고 있고, 뭐 우디네세가 요새 좀 어, 까불까불 거리긴 해요. 로마 상대로도 뭐 아쉽게 진 부분과 아탈란타 상대로도 비기고, 그래도 골도 좀 어느 정도 넣고 어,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긴 하나, 그래도 뭐 나폴리 입장에서도 밑에서 인테르가 한 경기 이제 저번에 이제 취소됐던 거 하고 삼 점 차거든요. 발에 이제 불똥 떨어졌기 때문에 이겨줘야 될 경기 이겨줘야 되기도 하고, 맞대결에서도 뭐 무난했고 크게 뭐 결장자가 없으면 그래도 나폴리 쪽 보는 게 맞지 않나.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오버 보고, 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음, 소시대 아이오 이거 패스 이렇게 패스. 세리에 정배 뜬 게 좀 걸린다고요. 뭐 어쩔 때 한 번씩 정배 뭐 많이 나올 때도 있죠. 뭐 무조건 뭐 역배 무승부 뜨는다고 <laughs> 무승부 뜨는 뭐 세리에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몇 번째고 여러분? 아, 여섯 번째네. <clears throat> 세비야 대 바셀. 자, 이 경기 일단은 세비야, 아, 주전 수비수의 카르모나가 오늘 추가적으로 빠지죠. 미드에 로콩가 계속 빠져있고, 그 다음에 바셀은 뭐 베르날이라든지 크리스텐센 뭐 이런 애들 결장하고, 가비 미정의 슈테켄 결장 중. 어, 일 차전 오 대 일로 바셀이 대승을 거뒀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원정에서의 경기인데, 근데 뭐 바셀이 좀 안 좋은 조건이 있죠. 컵 경기를 이제 소화를 했기 때문에 체력적인 이슈, 뭐 부분적인 로테를 돌리긴 했습니다. 그리고 어, 좀 초반부터 골을 넣었기 때문에 좀 일찍 빼준 그런 부분도 있기도 하고, 그래서 어느 정도는 어, 체력이 좀 세이브가 돼 있는 상태다. 그리고 바셀이 뭐 세비야 상대로 워낙 또 잘 잡았죠. 물론 이제 원정에서는 조금 뭐 못 이겼던 경기들도 있긴 하나, 아, 그래도 항상 바셀이 나름 세비야 강팀 아닙니까? 아, 홈 세비야, 홈바오 뭐 이런 애들 강팀.
약간 그런 먹이사슬이 있죠. 아, 바셀이 근데 오히려 세비야 원정보다는 홈바오 원정에서 좀 많이 약하죠. 반대로 이제 레알 같은 경우는 홈바오, 어, 홈바오, <laughs> 저 왜 홈바라나 그 원정 빌바오전에서는 오히려 좀 강세를 뚜렷하게 좀 보여주고, 아무튼 먹이사슬 느낌이죠. <coughs> 그리고 세비야도 지금 최근에 보면은 홈비야로 좀 돌아오긴 했어요. 잘 안 지고 뭐 비비고 이기는 경기. 근데 옛날만큼의 파괴력까지는 아니죠. 그리고 멤버를 봐도 옛날 뭐 오캄포스 있던 시절, 뭐 엔네시리 있던 수, 시절, 뭐 라키티치 있던 시절, 아, 그럴 때보다도 떨어지죠. 아, 라키티치가 아닌가? 맞나? 기억이 안 나는 것이. 아무튼 음, 그렇습니다. 옛날보다는 좀 떨어졌죠. 아, 라키티치 시절 맞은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인가 이천이십사 년 시절. 아무튼 뭐 그래도 홈에서의 비, 이 세비야 무시는 못하긴 한데, 근데 어제 <clears throat> 마드리드 더비 있잖아요. 그 경기 <clears throat> 무승부 떴잖아요. 음, 무승부 떴는데 지금 승점이 오십구, 사십구. 근데 바셀이 사십오. 바셀이 오늘 이기면은 이제 사십팔, 사십구, 오십. 이제 삼 파전으로 갈 수 있거든요. 오늘 경기 중요하거든요. 물론 이제 얘네들이 나중에 또 똥 싸고 바셀이 이기고 올라갈 수 있긴 한데, 그래도 뭐 지, 직전 이제 마드리드 더비에서 어, 그 쇼를 했는데 따라갈 때 좀 따라줘야 되지 않나. 그리고 뭐 바셀이 아까도 말했지만 세비야 상대로는 그래도 항상 좀 좋은 모습, 옛날에 뭐 부분도 아니고 요새는 바셀 다시 또 정신 차리고 하면 또 잘하잖아요. 저기 바셀 승 볼게요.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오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 시타르트 대 아약스. 가기 전에 물 좀 마실게요. 물 좀. <clears throat> 그리고 추천 안 누르신 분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추천 삼백 분 보고 계신데 삼백 개 눌려주시면은 어제 무농사, 아, 생방팁은, 어, 나가리가 되긴 했는데 그래도 오늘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clears throat> 시타르트 대 이제 아약스 할게요. 음. 자, 요 경기 시타르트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뭐 두 명 빠지네요. 그 다음 미드 한 명 미정이고 뭐 다 나올 수도 있긴 하네요. 어. <clears throat> 다 미정자 라인들이라서. 아약스는 이제 수비 쪽에 하토, 그 다음에 위든달이 뭐 빠져있고, 앞선의 공격수 고츠 정도 미정인데 필요는 없긴 하죠. 수비 쪽에 아약스가 좀 뭐 누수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일 차전은 아약스가 홈에서 오 대 영 대승을 거뒀죠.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줬고, 오늘은 이제 원정 경기. 근데 이제 아약스가 일정적인 부분이 좀 안 좋죠. 다음 경기 이제 위니온과 그 유로파 일정이 <clears throat> 잡혀있기 때문에 원정을 또 가야 된다는 거. 원정이 원정. 그래서 이 경기 버리냐? 버릴 수가 없죠, 당연히. 왜?
<clears throat> 어제 또 호벤이 사고를 치는 바람에 지금 무승부를 해갖고 승점이 지금 <clears throat> 아약스는 두 경기를 덜 치른 상태인데 삼 점 차입니다. 절호의 기회, 두 경기를 덜 했는데도 불구하고 삼 점 차. 오늘 이기고 다음 경기 이긴다. 그럼 일 위를 제껴버릴 수 있는 절호의 찬스. 이런 기회를 어, 놓칠까 아약스가. 아, 물론 놓칠 수도 있긴 하겠죠. 공은 둥그니까. 근데 그래도 시타르 상대로 올 시즌 뭐 부근하게 이겨줬고, 단지 스케줄 자체가 조금 뭐 컵 경기도 소화하고 그런 부분이 있긴 하나, 그래도 이런 좋은 기회, 이런 기, 좋은 기회를 잡아야지 우승을 할 거 아니요. 어, <laughs> 소경기는 아약스 승 볼게요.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당연히 오버 보고, 음. 그리고 시타르트가 요새 보면은 좀 사경 헤매다가 헤렌베 원정에서는 좀 선방한 게 뭐 그래도 나름 괜찮다 생각하는데, 또 헤렌베 뭐 헤라클레스 원정은 좀 빡세잖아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알크마르 대 즈볼레. 알크는 뭐 마이쿠마 수비 쪽에 뭐 미정이고, 그 다음에 뭐 미어딩크라든지 뭐 반본멜 그대로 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네요. 얘는 언제 나오노? 아, 사디크도 뭐 계속 빠져있고, 얘도 잘못 영입했다 이 유리모. <clears throat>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즈볼레 같은 경우에는 뭐 딱히 없고, 일 차전은 뭐 알크가 홈에, 아, 원정에서 이 대 일로 이겨줬죠. 경기력 자체는 좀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주지 않았고, 그리고 오늘 경기 알크마르도 뭐, 뭐 일정적인 부분이 좀 별로 안 좋죠. 주중에 이제 컵 경기 소화했는데, 저번에도 말했지만은 의외로 이 에레디비제 있잖아요. 얘네는 자국 컵 경기에 정말 신경을 많이 써요. 어, 그래서 지난 경기 제가 뭐 삼 부 팀이랑 붙긴 하지만 고어헤드 이글스도 주축 거의 다 박았고, 알크마르도 그 킥보이스인가 걔네랑 할 때도 주축 다 투입했거든요. 근데 또 다음 일정 자체가 갈라타사라이랑 이제 홈에서 경기, 그나마 홈 연전, 홈, 홈, 홈 경기라서 그건 낫긴 하죠. 근데 그래도 그 체력적인 부분이 좀 무시는 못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즈볼레가 원정 성적은 좀 별로긴 하나 <clears throat> 그래도 요새 경기력 자체가 확실히 그 아인트호벤 어, 잡고 나서부터 좀 분위기를 좀 탄 것 같아요. 그 뒤로 이제 뭐 시타르트 상대로 네 골 받고, 그다음에 원정 깡패인 위트 상대로도 어, 세 골 받고, 무시는 못한다고 보거든요. 음, 그래서 이 경기는 어, 어 이거 즈볼레 이 프렌이 있었네. 즈볼레가 이 프렌이 있었네. 근데 이 프렌이 없는 줄 알았는데 <coughs> 지금 보니까 알크마르 일반승보다는 즈볼레 이 프렌이 좀 더 나은 것 같은데, 표에는 알크마르 승 적었거든요. 요런 느낌이에요. 뭔 느낌이냐면은 알크마르가 이겨도 똥줄 한 이 엔디는 못할 것 같고 일 엔디, 아 일 엔디 그러니까 햄무 일 점 공 햄무, 그리고 뭐 일반승은 알크가 하지 않을까. 아니면은 뭐 햄무에 즈볼레 이 프렌 정도 보시면 되지 않을까. 이 프렌 있었네. 이거 이 프렌을 못 봤네. 다음에 뭐 오버 볼게요. 음, 아니면 오버 찍던지. 어.
결론은 뭐 그냥 일반승 찍어갖고 가져가기에는 배당적 메리트가 별로 없지 않나. 그냥 뭐 햄무로 찍던지 아니면 그냥 뭐 이프렌 찍던지 아니면 오버 찍던지 하세요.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리옹 대 랭스. <clears throat> 자, 요 경기인데 일단은 오늘 뭐 리옹이 주포인 라카제트가 빠지긴 합니다. 아, 랭스는 기존의 부상자들밖에 없고. 근데 리옹이 라카제트가 뭐 저번에도 말했지만은 옛날 같지가 않아요. 라카제트가 언제적 라카제트고. 어. 물론 리옹 와갖고 한 뭐 한두 시즌 잘해주긴 했어요. 이천이십이 년에 들어왔었나? 그래 그때부터 이제 아스날에서 빠꾸 해가지고 어, 왔을 때 좀 한창 좀 괜찮은데 내가 봤을 때는 올 시즌이 제일 못하는 시즌 같아요. 그래서 있으면 그래도 좋긴 한데, 예, 그래도 뭐 없다고 해서 와 이거 리옹이 메인 스트라이커 나갔다 이씨 이거 어, 골 못 넣는다 그건 아니죠. 뭐 그래도 조지아산이라든지 그 포파나라든지 체르키, 누아마, 알, 알마다도 데리고 왔죠. 그 아르헨티, 아르헨틴산 그 유망주. 어. 일단 뭐 그래도 있다. 그리고 랭스도 지금 봤을 때는 경기력이 좋지 않죠. 리옹도 안 좋긴 한데 이 경기는 뭐 솔직히 이제 리옹이 유로파를 병행하면서 좀 빡빡한 스케줄이기도 했고 이제는 뭐 좀 여유가 생겼고 그 다음에 폰세카 감독이 이제 리옹으로 왔잖아요. 폰세카 감독이 그래도 릴에 있을 때 프랑스 리그에서 잘 해줬고 그리고 아직까지 뭐 부임하고 엄청 긴 시간이 된 건 아니긴 한데 승리가 없다. 근데 오늘 홈 경기다. 상대가 좀 맛이 간 이제 랭스다. 물론 리옹도 맛이 갔긴 했는데 그래도 잡는다면은 음, 오늘 아니면은 다음 경기 무조건 잡는다 봐요. 선전포고 하겠습니다. 아, 선전포고 하겠습니다. <laughs> 다음 경기 몽펠 원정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홈에서 잡는 그림이 좀 낫지 않나. 아, 아무튼 둘 중 하나는 잡는다 봅니다 저는. 선전포고, 어, 제가 선전포고 하면 먼저 아시죠? 무조건 둘 중 하나는 무조건 이겨요. 아, 리옹승 오버. <coughs> 스파르타 느낌이라고요? 스파르타 느낌은 그거였죠. 걔네는 홈 첫 승이 없었으니까 타이밍을 째고 있었는데 분명히 그 두 개 중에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확실히 흐로니언 붙었을 때가 일, 조건들이 좋았잖아요. 음, 흐로니언 뭐 원정 그냥 노답팀에다가 아, 배트맨 대상 경기는 안 했지만은 그 중단됐던 경기 주중에 경기까지 원정 갔다 오고 또 이제 원정 경기, 예, 조건적인 부분이 좋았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예, 열 번째 경기 할게요. 어. 앙제 대 이제 마르세유. 어, <clears throat> 앙제는 뭐 수비 쪽 주전 수비수 하나 빠지네요. 마르세유는 풀풀풀풀풀풀풀 풀입니다. 아, depth가 진짜 많은데 뭐 얘네도 이제 마찬가지죠. 클럽 대항전을 안 하니까 막 그냥 딱히 그냥 리그에서만 집중하면 되죠. 그래서 딱히 부상자도 없고 뭐 더블 스쿼드가 충분히 나온 마르세유 아닙니까? 아, 그냥 뭐 명단 제외된 애들이 많을 뿐이지. 그리고 구일이도 데리고 왔죠. 근데 너무 많다. 그린우드, 엔리케, 로이, 무페이, 뭐 해릿이 좀 상태가 안 좋아서 빠지고 뭐 카르보니 부상 빠지긴 한데 그래도 많다. 아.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 기존에 이제 빠진 애들 빼고는 다 나올 수 있어요. 일 차전에 일 대 일로 비겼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 마르세유 뭐 다들 아다시피 홈보다 원정에서 성적이 더 좋은 변태 같은 팀이기도 하고, 앙제가 <clears throat> 물론 홈 성적이 뭐 엄청 나쁜 건 아니고 무난하게 지금 최근 뭐 경기만 봐도 잘 지진 않죠. 가장 최근에 진 게 랑스전 한 번 졌는데 뭐 해봐야 한 골 차로 졌고, 어, 나머지 경기들 뭐 몽페, 브레스트, 뭐 르아브르, 뭐 오세르, 그래서 잡을만 해는 잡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마르세유를 넘기에는 좀 벅찬감도 있고, 그 다음에 주중에 앙제는 컵 경기를 소화했잖아요. 컵 경기. 예. 그 스트라스부르랑 컵 경기를 소화했는데 그 경기에서 <clears throat> 생각보다 어, 주전들을 또 많이 썼거든요. 반대로 뭐 마르세유는 컵 경기 안 했죠. 어. 그런 거 봤을 때도 마르세유가 지난 일 차전 홈에서 뭐 비겼는데 오늘 원정이기도 하고 잡아주지 않을까. 근데 파리랑 이제 승점차가 십삼 점 차, 하, 좀 많이 벌어졌거든요. <clears throat> 물론 이제 밑에서 <clears throat> 모나코라든지 릴이라든지 뭐 니스라든지 추격해오잖아요. 그거 따돌리려면 또 승점 쌓아줘야 되고. 그래서 이 경기는 마르세유 승 볼게요. 그리고 당연히 오 봐야죠. 마르세유 경기는 언더를 예, 볼 수가 없다. 아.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 끝.